당신 진짜 끝까지 나한테 거짓말할 거야?
당신이야말로 왜 이래요? 이제 와서 나한테 한몫 떼준 게 억울한 거예요? 갑자기 미친 사람처럼 왜 이래요? 그런 거 아니라는데 내 말을 그렇게도 못 믿어요?
오히려 더 큰 소리야.
아무리 돈에 눈이 멀어도 그렇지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어떻게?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했는데. 내가 이걸 다 알고도 당신을 가만둘 것 같아?
여보, 우리 이미 이혼했어요. 당신 이미 아파트 명의 나한테 넘겼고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실 건데요? 상간 소송이라도 하실 건가요?
상간소송 정도로 끝날 것 같아.
휴대폰이랑 자동 저장 기능이 연동돼 있다면 뭐 통화 내역이나 사진들이 다 저장이 돼 있을 거예요. 저희는 세무사와 아내를 조사하는 한편 통화 녹음 같은 중요한 단서를 찾아보기로 했고 마침내
찾았어요.
아내의 클라우드 계정 속 세무사와의 통화 녹음을 발견했고 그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.
나 좀 빨리 끝내주면 안 돼? 어, 이젠 냄새까지 난다고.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 거 맞아?
어, 열심히 짜고 있지.
나 좀 빨리 끝내주면 안 돼? 어, 이젠 냄새까지 난다고. 왜 시큼 텁텁한 냄새 있잖아, 그 노인들한테 나는 거. 아, 정말 비위상해 죽겠어, 진짜.
아이씨, 그만 좀 재촉해라. 위장이혼부터 재산분할까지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다 내가 알아서 해준다는데 좀 기다려.
너 혹시라도 내 뒤통수 치고 챙겨갈 생각이면 꿈도 꾸지 마. 돈이고 뭐고 싹 다 불어버리고 같이 죽는 수가 있어?
너나 통수칠 생각하지 말고 약속 지켜. 지금 개처럼 구르고 있는 사람이 누군데, 어? 돈 빼돌릴 생각이면 꿈 깨는 게 좋을 거야. 이거 싹 다 녹음하고 있으니까. 이씨. 서로 깔끔하게 반씩 나눠 먹고 털자고, 어?
알았어. 알았으니까 빨리 좀 처리해줘. 답답해 죽겠어. 노인네 올 시간이다. 끊는다.
노인네.
서로를 믿지 못한 그들은 모든 통화를 녹음해 증거를 남기고 있었고 우리는 그 파일을 찾게 된 것이었습니다.
이제 뭐라고 할래?
이건 사기야. 범죄라고. 상간소송 정도로 넘어갈 거라고 착각하지 마.
여보, 여보 미안해. 어? 근데 나 살면서 최선을 다했잖아. 밥 차리고 빨래하고, 어? 당신 기쁘게 해주려고 무엇이든지 다 열심히 했잖아. 그거 봐서라도 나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? 어? 어?
이게 봐주고 말고 할 일이야?
당신 나 사랑하잖아요. 나 당신 사랑해요. 그건 진짜였어. 우리 이혼 취소하고 다시 합치면 되잖아요. 처음에 결혼은 돈 때문에 했지만 결국 나 당신 사랑하게 됐어요.
진짜 당신 대단하다.
나 천만 번 사죄할 수 있어요. 잘못했어요. 사랑해요, 여보. 한 번만 봐줘요. 우리 다시 돌려놔요. 사랑한다고 얘기해줘요, 여보.
어! 오 귀신 귀신.
계속, 계속 달콤한 말로 막 이렇게 막 유혹하고.
와, 와 숨쉬는 귀신.
저러면 어떡해.
아, 비참하다.
저럴 때는 정확하게 내가 잃어버린 거, 내가 당한 거 팩트만 계속 머릿속에다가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.
그렇지, 그렇지.